다음 부등식이 0 이하를 만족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하면 두 식의 곱이 음수가 된다라는 얘기는 두 식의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. 하나가 양수면 하나가 음수, 하나가 음수면 하나가 양수. 그래서 이 문제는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조건으로 분리해서 각각의 해를 구한 다음 합집합의 개념으로 합해줘야 됩니다. 먼저 3x제곱 마이너스 9가 양수일 때, 그리고 2x제곱분의 1 마이너스 16이 음수일 때 각각의 부등식을 밑이 같도록 다음과 같이 나타내 주고요. 그리고 둘 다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 똑같이 하고 각각의 지수를 나타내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정리를 하고요. 그리고 연립을 하게 되면 x는 2 이상의 해를 갖게 되고, 두 번째 조건은 앞에 첫 번째 조건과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가 됐기 때문에 그대로 반대로 나타내 주고요. 그대로 연립을 하게 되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4 이하. 그래서 이 식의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4 이하 또는 x는 2 이상이 됩니다.